안녕하세요. 오늘은 크리스피 사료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이게 지금 인터넷으로 칠천오백 원 정도에 판매를 하고 있고요. 음, 뒤쪽에 이제 원산지는 벨기에고 좀 다양하게 이게 들어있더라고요. 한번 열어서 한번 볼게요. 음, 여기도 이제 지퍼팩 형태로 되어 있네요. 네. 이거를 한번 이 정도 한번 꺼내서 보는데요. 어, 좀 되게 다양하게 이거 들어있는 것 같아요, 이건. 그죠? 우리 햄스터들이 좋아할지는 한번 줘봐야 알겠지만 이렇게 다, 좀 되게 다양하게 있어서 좋아할 것 같네요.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